예, 안녕하세요. 소리 들립니까? 예, 오늘 제가 유튜브 첫 촬영입니다. 첫 촬영인데, 잘할 줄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제 소개는 경북 구미에 살고 있는 그 우루사, 아이디는 우루사입니다. 우루사고, 제가 콘테스트는 그냥 우루사의 일상생활이라고 하면서 그냥 제 일상생활을 그냥 보여주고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특별히 없습니다. 제가 지금 취미생활은 낚시를 많이 좋아합니다. 낚시를 많이 좋아하고, 여러 가지 여행도 좋아하고, 어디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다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보고 이제 시간을 될 때마다 자주 올리는데, 이제 초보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하여튼간 구독자분들은 이거 좀 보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구독도 좀 눌러주시면 좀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첫 촬영은 김천에 오봉지라고 있습니다. 오봉지. 오봉지가 뭐냐면은 이제 김천에서 엄청 큰 그 저수지인데, 이게 이제 산책로가 참 좋아요, 여기가. 그래갖고 산책로를 한번 찍어볼까 싶어서 왔습니다. 그리고 참 제가 경상도 사람이니까 사투리를 좀 씁니다. <laughs> 사투리 쓰는 걸 좀 이해해 주시고. 자, 지금 현재 여기가 오봉지 저수지입니다. 오봉지. 예전에 여기서 낚시도 하고 참 좋았죠. 여기가 저 보십니까? 저수지 엄청 크죠? 네, 이렇게 다니면서 산책도 하고 참 좋습니다. <laughs> 보면은 저 위에, 저 안 보인가? 저 위에 보면은 다리 하나 보이시죠? 저기가 캠핑장입니다. 캠핑장. 무료 캠핑장. 여기서 참 캠핑하기 참 좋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지금 다리 위에 이거 있고, 이게 참 여인들하고 같이 오면 참 좋. 자, 여기는 지금 오봉저수지라고 왔습니다. 왔는데 여기가 이제 참 산책로입니다. 산책로 올레길. 예, 올레길인데, 저 뒤에 한번 보세요. 저는 저 다리, 중간 다리. 예. <laughs> 다리라 하기 좀 그렇네. 저기가 다리인데, 여기가 쭉 한번 돌아보시면은, 자, 한번 보세요. 전부 다 산책로입니다. 예전에 여기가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요 저기 뒤에 정자도 있고, 자, 한번 보세요. 자, 뭐 저 위에 보이시죠? 저 위에 저기는 아까 얘기했던 거, 캠핑장, 무료 캠핑장. 선착순입니다. 먼저 가야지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아우, 시설은 엄청 잘 돼 있어요. 진짜. 이게 보면은 산책로도 좋고 참 좋아요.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서인지 지금 사람도 많이 없는데 주말에는 사람 억수로 많아요. 여기가. 억수로 많고 그랬네요. 지금 다 보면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정비를 하고 있는지 지금 막 새로 단장을 하고 있네요. 뭐 연말이라서 그런지 이게 하여튼간 참 너무 공기도 좋고 깨끗하고 산소도 너무 좋네요. 예, 보고 또 겨울에도 캠핑하는 사람들도 좀 있네요. 예, 보니까 지금 여기서 돌면은 한 2, 3km 올레길이 2, 3km 될 거예요, 아마. 예, 2, 3km가 되고 참 좋아요. 여기가 이제 김천으로 들어가거든요. 여기가 저는 구미고 김천으로 들어가는데, 야, 이게 뭐 김천 너무 좋네요. 여기가 구미도 이런 데도 있는데 일단은 김천부터 이제 자, 김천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보면은 이게 정자도 있고 다리 난간 딱 중간에 이렇게 정자가 있습니다. 이야, 너무 좋죠. 자, 여기 보면은 뒤에도 이렇게 보이고, 네. 너무 이제 겨울이라서 그런가 조금 삭막하긴 하지만 너무 좋네요. 그래도. 네. 아, 오늘 내가 첫 촬영인데 너무 떨리네요. 근데 <laughs> 진짜 저 이쁘게 봐주시고, 이게 보세요. 이 구명암도 보이고, 이는 수심이 참 이게 딱 중간이라서 수심이 많이 깊어요. 얘가 억수로 오래된 저수지예요. 여기가. 참 좋고, 여기서 낚시도 많이 하네. 여기도 배스도 나오고 뭐 쏘가리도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리고 장어 낚시, 이제는 제가 여기서 동생들하고 장어 낚시도 오고 많이 했어요. 근데 못 잡았지만은 하루 힐링하고 하루 놀고 가는 게 딱 좋아요. 놀고 가는데도 쓰레기는 꼭 들고 가야 되겠죠? <laughs> 아, 자, 지금 이게 올레길입니다. 저쪽 보이는 데가 캠핑장, 무료 캠핑장. 저 물 한번 볼까요? 자, 물이 억수로 맑죠? 네. 자, 아까 저기서 찍었던 거. 자, 요 올레길. 자, 지금 막 걸어가고 있어요. 그냥 뭐 산책로 참 좋죠. 저 뒤에는 산.
참 좋아요. 예. 이렇게 다니면서 산책도 하고 연인들과 같이 놀러도 다니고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저 앞에 다리로 해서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저는 한 바퀴 삥 돌아보고 이렇게 저 다리 보이시죠? 이렇게 저로 해가지고 올레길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볼래. 자, 여기는 이제 다리입니다. 상류. 여기는 상류입니다. 상류. 상류 다리고 물색도 너무 좋고 예전에 여기서 낚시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너무 좋네요. 여기가 다니면서 이렇게 상류 다리를 넘어서 자, 캠핑하는 사람들 있죠. 하시는 분들 있고, 자, 여기가 무료 캠핑장, 무료 캠핑장이고 상류에서는 이렇게 물도 위에서 흐르고, 네. 이게 무료 캠핑장인데 오토 캠핑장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차는 못 들어옵니다. 여기는. 네, 차는 못 들어오고 캠핑만 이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상류 쪽에 돼 있어요. 화장실도 있고 저 수도가도 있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게 일단은 선착순이라는 거 말고 계세요. 자, 여기도 지금 한 분이 이제 한 팀이 지금 하고 캠핑하고 계신데, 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무료 캠핑장입니다. 여기가 여름에 오든 봄에 오든 가을에 오면은 참 좋아요. 여기가 사람들 많고 이게 근데 자리 잡기 힘들더라고요. 여기가. 예, 그렇더라고요. 이게 한번 쫙 한번 둘러보세요. 한번 참 좋죠. 예, 저쪽에는 화장실, 뒤에는 정자. 예, 쭉 한번 둘러보고, 여기도 정자도 있고 두 군데 정자도 있고, 구석구석에 보면은 이제 마루가 있으니까, 예, 이게 다 할 수 있고 참 좋죠. 예, 여기가 상류입니다. 상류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좋죠. 상류. 저기도 화장실. 저기 화장실 보이시죠? 네, 화장실. 자, 아까 왔던데. 네. 크게 뭐 사뿐사뿐하게 그냥 산책하는 것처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봐요. 자, 좋죠.
아, 따야. 자, 지금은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저수지도 한 번씩 보고, 네, 저수지도 보고 산책도 하고 참 좋네요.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 나는 이제 얘기한다고 했는데 잘 안 되나요? 아, 막 오늘 첫 촬영이고, 초보다 보니까 좀 실수도 많이 하고 사투리도 많이 쓰고 뭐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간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재미있게 나의 생활을 한 번씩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많이 많이 올리면 좋지만은 나중에 좀 경험이 되고 뭐 이제 적응이 되면은 좀 많이 하겠죠. 오늘은 첫 촬영이다 보고 첫 그 하다 보니까 좀 실수한 부분도 있을 거고 뭐 그렇게 있을 건데 좀 이쁘게 잘 봐주시고 앞으로는 좀 잘 좀 구독 좀 눌러주시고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봉지, 김천에 있는 오봉지의 산책로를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